March along, sing our song with the army of the free. Count the brave, count the true, who have fought to victory. We're the army and proud of our name. We're the army and proudly proclaim. First to fight for the right and to build the nation's might. And the army goes rolling.
자, 안녕하십니까. 스카이 입시교육 기획팀장 전현욱입니다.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선 이유는 저희 스카이 입시교육에서 육 일간의 미라클, 어, 이 과정을 저희가 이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럼 육 일간의 미라클이 뭐냐? 우선 우리 스카이 입시교육에서는 지금 다가오고 있는 칠월 이십육일 어, 사관학교 경찰대학 일 차 시험에서 어, 지원자의 구십 퍼센트 이상 합격을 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지금 중간에 학원에 찾아오셨던 분들, 그리고 조금 이제 사관학교 입시 같은 이런 스타일에 아직 못 녹아든 학생들이 조금은 있는데 그 학생들의 요청도 있었고, 그 다음에 마지막, 어, 이제 시험을 앞두고 그 일주일만큼 스파르타식으로 정말 우리 불태워보자 라고 하는 그 과정이 육 일간의 미라클입니다. 그래서 육 일간의 미라클은 칠월 십구일부터 칠월 이십사일까지 육 일 동안 진행을 되고요. 어, 그리고 이제 사관학교, 경찰대학 둘 다 이제 육 일 동안 진행이 되는데, 이때 동안 매일, 매일매일, 어, 진짜 실전 모의고사를 계속 보는 그런 과정입니다. 어, 그, 우리 스카이 입시교육에서 서울대학 그리고 각 사관학교 출신 선생님들이 이 과정을 전담해서 계속 아침부터 저녁, 그냥 밤까지 계속 지금 전담해가지고 과정들을 진행을 할 계획이고요. 그러면 육 일간의 미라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면, 어, 시험장 그대로, 그러니까 우리가 시험을 보는 그 환경이 있죠. 그 분위기. 이제 학생들이 들어와가지고 그 국어 몇 분, 수학 몇 분, 영어 몇 분, 경찰대랑, 어, 사관학교 조금 다르니까요. 그런 식으로 정말 정해져 있는 시간 안에, 어, 정말 우리 연구소에서 개발한 십 개년 기출문제, 그리고 그 기출을 연계한 우리 파생되어 있는 여러 가지 다른 유형의 문제들, 신유형 문제들, 이 문제들을 기반으로 해서 계속 똑같은 그 타임라인으로 시험을 계속 연습을 합니다. 그래서 오전에는 국어, 영어, 수학 그 실전 모의고사를 계속 보고, 오후에는 국어, 영어 이제 해설 강의, 그리고 저녁에는 수학을 어, 해설 강의하면서 혹시나 어, 모자랐던 부분들, 그 국어, 영어, 수학 모자란 과목을 핵심별로 또 짚어주는 시간이 되겠고요. 어, 운영되는 시간은 칠월 이십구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육 일 동안 어, 아홉 시부터 스물한 시까지, 그러니까 아홉 시부터 밤 아홉 시까지 어, 진행이 되고, 육 일, 모의고사 육 일 동안 계속해서 풀고 또 배우고 선생님들한테 질문하고 그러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어, 경찰대학도 올해는 사관학교랑 일 차 시험 일자가 똑같기 때문에 똑같은 일자 칠월 십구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육 일간 도, 똑같은 방식으로 계속해서 시험을 진행한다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 이제 육 일간의 미라클로 일 차 시험을 합격하게 되면 또 바로 이 차 시험 중에 가장 중요한 관문이죠. 면접. 이제 면접 수업이 있는데 이 면접 또한 서울대 그리고 사관학교 출신 선생님들이 계속 전담해서 붙고요. 어, 면접 과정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을, 어, 학생들이, 학생들의 생활기록부 그리고 지원 동기서를 파악을 먼저 하는 인터뷰 시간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면접 실전, 우리가 지금까지 나왔던 기출문제들을 계속 모아놓고 거기서 나올 만한 문제들을 또 이제 데이터베이스화 된 게 있습니다. 그것들로 면접들을 이제 실제적으로 실제와 같은 그런 문제들로 실전 면접을 보고요. 그 과정들을 다 동영상으로 찍어 놓습니다. 그래서 모자랐던 부분들이 이제 면접을 하고 나면, 어, 학생들이 조금은 얼떨떨해 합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무슨 말 했는지도 모르겠고, 그다음에 내가 제대로 말했는지도 모르겠고 하기 때문에 그 과정들을 다 찍어놨다가 어, 너가 얘기했던 것 중에 잘한 부분은 뭐고 좀 부족한 부분은 뭐다 라고 짚어주면서 부족한 부분은 이제 잘할 수 있도록 지도하고, 잘한 부분은 조금 더 보아, 보완해서 더 강력한 무기로 만들 수 있는 첨삭 과정이 있고, 그 후에 과정이 끝나고 난 다음에는 어, 이 학생이 얼만큼 올라왔다 이제 평가를 하는 과정, 평가를 하면서 그 수업 전체가 이제 마무리가 되고 이 수업, 이 과정들이 계속해서 어, 진행이 된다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로 가르쳐 주는 것은 국가관, 안보관, 그리고 인적성, 가치관, 외적 자세, 그리고 외적 태도, 그리고 자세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특히나 사관학교 같은 경우에는 우리 각군 사관학교 출신 선생님들이 직접 다 봐줄 거고요. 그리고 작년과 달라진 점은 면접이 작년에는 저희가 팔 단계로 진행을 했었는데 올해는 육 단계로 줄였습니다. 작년에 나왔던 기출문제를 분석하고, 그리고 그 팔 단계 중에서 조금 어, 연관성이 이제 떨어질 것 같다는 부분들은 과감하게 좀 빼고 나올 가능성이 높은 문제들을 더 집중적으로 넣어서 육 단계 안에 끝내는 이제 프로그램으로 개편하였고요. 어, 현장 강의랑 실시간 화상 강의가 지금 어, 이제 준비가 되고 있는데, 현장 강의야 그 서울 그리고 경기권에 있는 학생들은 어, 그나마 어, 거리가 조금 가깝고 교통편도 편하다 보니까 어, 많이들 찾아주고 계시는데, 어, 작년 같은 경우에 대구, 뭐 제주도 이런 데서 매 주마다 주말마다 이렇게 올라왔던 학생들은 사실 너무 힘들잖아요. 시간, 길에서 버리는 시간도 많고, 근데 또 간절함은 누구 못지 않거든요. 그 학생들을 위해서 실시간 화상 강의를 오픈을 했고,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는 강의 중에 몇, 몇몇 강의들이 이 실시간 화상 강의가 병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응도 좋고, 그리고 어, 면접까지 쭉 이 강의가 이어졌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어, 피드백도 굉장히 많아서 어, 면접에도 당연히 실시간 화상 강의를 집어넣었고요. 어, 실시간 화상 강의를 하면 어, 이제 많은 질문들 중에 하나가 그겁니다. 어, 수업 내용이 잘 들리지 않는 거 아닌가요? 또는 그 현장감이 잘 어, 안 느껴지는 거 아닌가요? 라고 질문들을 하시는데, 어, 당연히 이 현장에 있는 이 모든 분위기를 다 전달해 드리고 싶지만 그거는 현실적으로 좀 어렵, 어렵지만, 이 강의를 왜 그래도 들어야 되냐 하면 어, 이 면접 수업을 하다 보면 학원을 좀 늦게 알거나 아니면은 꼭 면접이 닥쳐서 찾아오시는 분들도 있고요. 또는 일, 이 주 개인적인 일정으로 일, 이 주 늦게 참석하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이러다 보면 진도가 조금씩 꼬여요. 근데 어, 이미 이 현장에서 하고 있는 학생들은 뭐 세 번, 뭐 두세 번 수업을 받아서 일정 정도 이제 궤도에 올라온 학생들이 있는데, 일 대일로 만약에 수업을 인터넷으로 한다면 처음부터 다 알려줄 수는 있지만 다른 이제 다른 학생들의 장점을 흡수하지 못합니다. 굉장히 창의적인 답변들이 많이 나오고, 아, 이런 표현은 이렇게 하면 좋겠구나, 저런 표현은 저렇게 하면 좋겠구나, 이런 식의 현장에서만 배울 수 있는 그런 굉장히 꿀팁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 꿀팁들을 선생님들이 한 개, 하나 둘 짚어주는 건 어느 정도 이제 정말 정답을 위한 거라면, 창의적인 부분에서는 여러 학생들이 같이, 같이 내가 어떻게 나를 표현한다, 내가 어떻게 나를, 어, 내 장점은 이렇고 내 단점은 이렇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들을 본인들이 이제 수업에 참여하면서 듣고 배울 수 있는 기회들이 무궁무진하거든요. 그거를 위해서라면 비록 거리가 있어서 실제로 학원까지는 오지 못하지만 이 실시간 화상 강의를 통해 가지고, 어, 다른 친구들의 장점까지도 흡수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에게 또 일단 거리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어, 저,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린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작년에 우리 명건재 전략팀장이 했던 수업, 그리고 제가 했던 수업, 그리고 우리 교육단장님이 했던 수업, 그리고 우리 교육팀장님께서 했던, 박경혜 소령님께서 했던 수업이 이렇게 있었고요. 어, 그리고 사관학교가 이렇다면 경찰대학은 올해도 이제 윤여헌 변호사님께서 경찰대 면접을 진행을 할 계획이고요.
어, 그리고 우리 원장님께서 매번 말씀하시는 거고, 저도 이렇게 동영상에서 어, 최대한 이제 모든 강의에 제가 말씀드리는 우리 학원 목, 모토인데, 어, 사관학교 그리고 경찰대학에 합격하면 여러분 가정에 평화가 옵니다. 그래서 올해 초에도 많이 합격 이제 최종 합까지 해서 어, 학부모님들 그리고 학생들 같이 와가지고 감사합니다. 감사 인사 드릴 때 정말 정말로 뿌듯함을 느꼈다. 그리고 올해도 이제 여러분들 가정의 평화를 이제 드릴 수 있도록 더 최선을 다해, 다, 다하겠고, 어, 유월 어, 육 일간의 미라클 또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문제들은 우리, 어, 서울대 출신, 어, 연구소장님들이 어, 개발하고 계속 끊임없이 고민하고 있고요. 지금은 이제 우리 학원에서 쭉 넘어와가지고 마지막 파이널 단계다. 그래서, 어, 저희가 우리 학생들이 조금 이제 학원을 알았어요. 늦어서 어떡합니까? 라고 했을 때, 어, 지금이 파이널 단계인 만큼 어찌 보면 정말 조금 내가 스타트는 늦었지언정 어느 정도 궤도에 올라오는 이거는 주변에 경쟁하고 있는 학생들이 이미 궤도에 올라와 있습니다. 그러면 그거를 보면서도 내가 더, 어, 이제 같이 시작하는 단계보다 더 빠르게 욕심이, 욕심 있는 학생들은 더 빠르게 따라갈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육사 같은 경우에 이거를 굉장히 많이 물어보셔갖고 정리를 했는데요. 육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추정컨대 이제 작년에 시험 봤던 거죠. 일 차를 어, 문과 백팔십오 점, 남자 문과, 이제 남문이라고 하죠. 남문 백팔십오 점, 남이 백구십오 점, 여문 백구십오 점, 여이 이백오 점 정도로 저희가, 어, 추합 컷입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문 닫고 가는 컷을 한 요 정도로 추정을 하고 있, 있고, 그리고 어, 해사 같은 경우에는, 어, 남문 백칠십오 점, 남이 백구십 점, 어, 여문 백팔십오 점, 여이 이백 점 정도로 추합 컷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사 같은 경우에는, 어, 남문 이백 점, 남이 이백오 점, 그다음에 여문 백팔십오 점, 어, 여이, 어, 이백 점 이렇게 추정을 하고요. 그다음에 국간사 같은 경우에는 남생도들이 숫자가 표본이 너무 적어요. 그래서, 어, 이제 추정을 할 수가 없었고, 여문 같은 경우에는 한 백팔십 점, 여이 같은 경우에는 백구십 점 정도로, 어, 이루어지지 않았나라고 추정을 합니다. 그리고 경찰대 같은 경우에는, 어, 작년에 그 영어 시험이, 어, 문제가 굉장히 쉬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올해는 아무래도 변별도를 더 늘리기 위해서 일 차 시험, 특히나 영어 시험 같은 경우에는 난이도가 조금 올라가지 않겠나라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어, 면접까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우리 육 일간의 미라클 끝나고 면접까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고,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지금 육 일간의 미라클 과정을 저희가 준비를 했고, 이제 칠월 이십, 이십육일 일 차 시험을 위해서 십구일부터 이십사일까지 마지막 한 주, 어, 정말, 어, 계속해서 이 사관학교 일 차 시험만 공부를 정말 이 목표를 위해서 마지막으로 진짜 내가 달려보겠다 라고 하는 학생들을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관련된 문의사항은 저희 스카이입시교육 연락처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